네, 비트코인 가격이 지금 오르지 않는 게 이상해 보인다. 자, 이런 얘기를 하겠습니다. 미국 비트코인 현물 ETF를 주도하고 있는 세계 최대의 자산운용사, 블랙록이죠. 이 블랙록의 CEO가 방송에 나와서 비트코인, 이더리움 얘기를 했는데요. 비트코인의 미래 얘기를 했고 이더리움 현물 ETF와 관련해서도 얘기를 했는데 둘 다 중요한 내용이라서 그 얘기도 하겠습니다. 그리고 코인베이스 소송과 관련된 내용도 잠깐 얘기를 할 건데, 이게 솔라나, 이더리움, 그리고 리플 관련된 내용도 나옵니다. 네, 안녕하세요. 황 작가입니다. 투자 어드바이스가 아니라는 점 먼저 말씀드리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네, 방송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비트코인에 대해서 갖고 있는 관점 이렇습니다. 장기적으로 볼 때 가치가 올라갈 수밖에 없는 자산이고 그래서 우상향하는 자산이다. 단기 가격 변동은 당연히 있지만 하루 수천 개씩 비트코인을 사들이는 미국 비트코인 현물 ETF의 등장으로 지금 가격 상승폭은 더 커지고 하락폭은 이전보다 줄어들 수밖에 없다. 자, 가격을 예측해서 사고팔고 사고팔고 이렇게 하는 거는 망하는 지름길이다. 자, 여윳돈으로 꾸준히 사서 모아나가는 게 최선이다. 이런 겁니다. 제 관점이 이렇다는 걸 감안해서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현재 상황을 보면요. 비트코인은 가격이 올라가지 않는 게 이상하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자, 올해 들어서 비트코인 가격 변동의 핵심 변수가 된 미국 비트코인 현물 ETF 상황을 보면 더욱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오늘 상황을 한번 보겠습니다. 네, 미국 비트코인 현물 ETF에 얼마나 돈이 들어오고 나갔는지 아직 다 확인이 되지 않은 상황인데 현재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까지 확인된 것만 봐도 2억 달러 이상이 순유입된 걸로 나옵니다. 네, 매일같이 미국 비트코인 현물 ETF 업데이트를 하고 있는 호들 15 캐피탈, 자, 이 친구가 올린 내용을 보면 그레이스케일 GBTC 매도 물량이 이렇게 3억 달러나 됐는데요. 블랙록에만 얼마가 들어왔느냐? 3억 2,400만 달러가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캐시우드의 이 아크 21 여기도 2억 달러 정도가 들어왔습니다. 자, 피델리티, 비트와이즈 이 집계하기도 전에 자, 이미 2억 2,800만 달러 정도가 더 들어온 걸로, 나간 것보다 나간 것까지 다 합쳐도 그레이스케일 나간 물량까지 쳐도 순유입 이 금액이 2억 2,800만 달러로 나옵니다. 이게 비트코인으로 환산하면 이렇게 3,318개다 이렇게 계산을 하고 있는데요. 네, 비트코인 가격에 영향을 주는 게 이게 미국 비트코인 현물 ETF 이것만은 아니고 거래소에서 현물 비트코인 거래가 어떻게 되느냐 당연히 영향을 받는데요. 그렇지만 거의 매일같이 수천 개씩 비트코인을 사들이는 새로운 수요가 등장을 했고, 오늘처럼 이렇게 쓸어담고 있는 상황을 보면 가격은요, 글쎄 언제 크게 올라도 이상하지 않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네, 세계 최대의 자산운용사, 네, 세계 최대의 자산운용사 어디죠? 네, 블랙록이죠. CEO 래리 핑크가 폭스 비즈니스에 나왔습니다. 방송에 나왔는데 비트코인의 미래에 대해서 얘기를 했습니다. 비트코인이 장기적으로 성공할 가능성 아주 높게 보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비트코인 현물 ETF, 자, 이게 더욱 투명하고 유동성이 큰 시장을 만들어가고 있는데 아주 즐겁게 놀라고 있다. 이런 정도일 거라고는 나도 상상을 못했을 정도다. 예상도 못했을 정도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비트코인 현물 ETF가 ETF 역사상 가장 빠르게 성장하는 ETF라는 말도 했는데요. 한마디로 비트코인 현물 ETF에 엄청난 돈이 몰리고 있고 금융상품의 역사를 새로 쓰고 있는 수준이고 비트코인은 아주 오래 성공해 나갈 거라고 확신한다. 이런 얘기를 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이더리움 현물 ETF와 관련된 언급도 했는데요. 네, 기자가 질문을 했습니다. 지금 SEC가 이더리움, 이더를 증권이라고 선언할지 모른다, 이런 말들이 많은데 SEC가 이더를 증권이라고 선언을 하면 현물 ETF, 이더리움 현물 ETF는 어떻게 되는 거냐 이렇게 물었는데요. 래리 핑크가 뭐라고 했냐면 나는 이 문제에 대해서 얘기를 할 수가 없다. 그치만 SEC가 이더를 증권으로 규정하는 게 그렇게까지 해로울 걸로 생각하지는 않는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기자가 그렇다면 이더가 증권이 돼도 이더리움 현물 ETF를 시작할 수 있다는 거냐 이렇게 물었는데요. 래리 핑크가 한 말이 그렇게 생각한다. I think so. 예, 이런 거였습니다. SEC가 이더를 증권이라고 규정을 해도 이더리움 현물 ETF를 시작할 수 있다는 말이냐, 이런 질문이었는데 질문 자체가 자, 이건 두 가지로 해석을 해야 될 것 같은데요. 말실수가 아니었다면, 헷갈려서 답변을 잘못한 게 아니라면 SEC가 이더를 증권이라고 규정을 해도 향후 재판을 통해서 증권이 아니라는 연방법원 판결이 나오면 이더리움 현물 ETF 승인을 받아서 판매할 수 있을 걸로 생각한다. 이런 의미가 아니었을까 싶고요. 또 다른 하나의 경우는 말실수였거나 헷갈려서 답변을 잘못했을 가능성입니다. 사실 질문이 좀 웃기는데요. SEC가 이더를 증권이라고 규정을 하게 되면 당장 5월에 이더리움 현물 ETF 승인 결정 시점에 승인을 거부한다는 말이 되는데요. SEC에서 승인을 거부하게 되면 자, 블랙록이 아니라 블랙록 할아버지도 해당 상품을 출시할 수가 없습니다. 이 냉정하게 보면 질문 자체가 말이 안 되는 거라고 하겠습니다. 코인이 증권이 되면 미국 증권법 이 관련 규정에 따라서 이 코인을 발행한 업체에서 SEC에 각종 자료를 제출하고 승인을 받아서 증권으로 등록을 해야만 거래를 할 수 있게 될 텐데, SEC가 미등록 증권 판매 혐의로 코인베이스 같은 거래소를 상대로 소송을 하는 게 다 그런 이유 때문이고요.
비트코인은 증권이 아니라 상품이라서 증권성 문제가 없는 거고요. 자, 블랙록도 이런 걸 당연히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SEC에 제출한 이 이더리움 현물 ETF 신청 자료에도 그런 내용이 들어가 있습니다. 보시면요. 네. 보면 여기서 뭐라고 하느냐면, 자, 이 이더가 증권이다 뭐 이렇게 만약에 나온다면 스폰서가 이더리움이 연방증권법에 따라 증권이라고 판단하는 경우, 여기서 스폰서는 블랙록입니다. 스폰서가 뭐 이 이더리움을 청산할 수 있다. 이더리움 현물 ETF를 청산할 수 있다. 만약에 스폰서인 블랙록 우리가 이더는 연방증권법상 증권이라고 결정한다면 청산할 수 있다. 자, 이더리움이 증권이라는 판단은 우리가 그렇게 판단을 해서 청산할 수도 있고, 뭐 아니면 나중에 증권거래위원회 SEC나 연방법원에서 그런 판단을 내려서 그렇게 할 수도 있다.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또 중요한 내용이 이더가 연방증권법에 따라 증권이라는 판단이 나오면 이더리움 현물 ETF 승인을 받은 다음에 뭐 그런 결정이 나온다 해도 청산할 수 있다는 의미로 얘기를 한 거죠. 자, SEC 위원장 게리 겐슬러가요. 겐슬러가 1월에 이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 신청 직후에 성명서를 냈는데, 거기 보면 현물 ETF 승인이 증권이 아닌 이 비보안 상품 이렇게 해석이 됐는데, 증권이 아닌 상품, commodity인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있는 ETP, ETF에 국한된다 이렇게 강조를 합니다. 그러면서 대부분의 암호화폐 자산은 투자 계약이므로 연방증권법의 적용을 받는다 이렇게 덧붙여 놨고요. 래리 핑크가 말한 게 뭐 말실수이거나 뭐 헷갈려서 그런 건지, 아니면 SEC가 승인 거부를 할 경우에 향후 법원 소송으로 가서 승인을 받을 수 있을 거라고 보기 때문인지는 확실하지 않은데요. 이 폭스 비즈니스 기자가 질문을 좀 더 명확하게 했어야 하는데, 뭐 사업하는 사람한테 허가 안 내주면 무허가로 영업할 수도 있느냐 뭐 이렇게 물어본 꼴이라서 뭐 이 질문을 받고 뭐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한다 이렇게 답변한 꼴이 돼버렸습니다. 네, 미국 최대의 이 코인 거래소 나스닥 상장 기업인 코인베이스가 작년에 SEC한테 소송을 당했죠. 미등록 증권인 알트코인들 사고팔게 중개하고 또 코인을 담보로 걸면 이자를 주는 알트코인 staking 상품을 제공하고 커미션을 받은 거, 이것도 미등록 증권 거래이기 때문에 증권법을 위반했다. 이게 핵심인데요. 코인베이스가 법원에다가 SEC 주장이 틀렸고 근거가 약하니까 소송 자체를 받아주지 말라 이렇게 요청을 했는데 그게 오늘 기각됐습니다. 이제 정식 재판을 받게 됐습니다.
자, 이번에 정식 재판에 들어가게 된 건데, 이번에 코인베이스의 요청을 기각하면서 판사가 거의 모든 부분에서 SEC 손을 들어줬는데요. 일부를 빼고, 자, 솔라나 같은 코인을 예로 들면서 창업자 그룹이 코인 찍어서 팔아서 투자금을 모으고 그걸로 사업을 해서 코인 가격을 올려줄 거라고 홍보를 하고, 자, 그런 상황에서 기관, 개미들이 뭐 코인을 사고 막 이랬으면 투자 계약, 증권 판매에 해당한다. 미등록 증권 판매다. 이렇게 SEC가 주장을 한 부분에 대해서 설득력이 있다고 손을 들어줬고요. 이더리움, 솔라나 이런 알트코인 staking 상품 중개하고 staking 서비스를 제공하고 이러면서 커미션 받은 것도 증권 판매에 해당한다. 미등록 증권 판매다. 이 부분에 대해서도 SEC 주장이 설득력이 있다고 손을 들어줬습니다. 판결문을 보면요, 또 특이할 만한 부분이 리플 이 약식 판결 내용이 나오는데, 리플 1심 재판 판사 토레스 판사가 리플이 기관 투자자한테 직접 XRP를 판매를 한 거는 증권법 위반이지만 개미들한테 거래소를 통해서 판매한 거는 증권법 위반이 아니다. 이렇게 판결을 한 부분을 반박하는 내용이 있는데요. 직접 팔았는지 뭐 거래소를 통해서 팔았는지 그걸 가지고 코인 판매가 증권 판매인지 구분하는 거는 말이 안 된다. 뭐 이런 취지의 판결인데, 리플 약식 판결 나온 뒤에 토레스 판사와 같은 법원에 있는 테라 루나 재판 담당 판사가 이 토레스 판사의 판결을 부인하는 내용으로 판결을 했던 부분을 이번 판사가 인용을 했습니다. 이 코인베이스 판사가요. 이번 이 코인베이스 판사도 토레스 판사와 같은 법원, 그 뉴욕 남부지방법원, 남부법원의 같은 법원에 있는 판사입니다. SEC가 토레스 판사의 이 약식 판결 내용을 받아들일 수 없다고 하면서, 1심 판결이 끝나면 정식으로 항소하겠다, 뭐 이런 뜻을 보여왔는데, 계속해서 토레스 판사의 판결을 부인하는 그런 판결이 같은 법원, 뉴욕 남부지방법원 판사 두 명한테 뭐 연이어서 나온 걸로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네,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